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디어인권연구소 뭉클의 김언경입니다. 저는 전에 민언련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뭉클 옮긴 다음에 제가 이제 인권 문제만 모니터링을 <laughs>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윤석열 정부 들어서 사실은 이제 그 인권 문제만 이야기하기에는 너무 다른 이슈들이 <laughs> 너무 많아졌고, 특히 이 역사 관련된 이슈들이 진짜 너무 할 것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이것 자체가 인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이 이슈들을 많이 이야기하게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주제를 받았을 때에는 과연 이것을 언론 비평을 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 너무 할 게 많았어요. 그래서 또 주어진 시간 안에 제가 이거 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자료조사를 하다가 너무 방대하게 자료조사를 막 한 거예요. 욕심을 막 부려가지고. 그러다가 좁히고 좁히고 좁히다가 <laughs> 다 포기하고 여기 밑에 이제 제가 쓴 것처럼 사도광산 유네스코 등재 이것만 가지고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변명을 하자면은 이 언론 비평이라는 것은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지 않고 그냥 두루뭉술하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약간 언론사 입장에서는 반박할 것이 너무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대체로 경향성만을 얘기하게 되면은 오히려 이제 되치기 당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좀 구체적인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고, 그래서 좀 자세히 들여다보자, 한 가지 주제만이라도 좀 얘기를 깊게 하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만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들어가며 부분에서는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의 이 한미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정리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자신이 굉장히 이 한일 관계 정상화, 자신이 생각하는 정상화, 이거를 자신이 굉장히 큰 성과라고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일 양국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국민이 이 한일 과거사라는 걸림돌은 인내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실제로 우리 국민은 수없이 지금 인내를 강요당하고 있습니다. 정말 일일이 말할 수도 없이 많은 인내를 지금 실제로 저희가 하고 있지요. 그래서 제가 여기 박스로 그 최근에 있었던 그 시국선언문에 있는 내용들을 정리를 했는데요. 사실 이 시국선언문 내용이 너무 좋은데 이게 이제 광고로 나가가지고 광고가 정말 깨알 같은 <laughs> 글씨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거 전문을 찾아보려고 하면은요, 인터넷에서 이 전문 기사가 별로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일부러 제가 찾아가지고 요 부분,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의 친일 매국 역사 쿠데타 부분 3번을 일부러 정리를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다시 한번 정독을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이렇게 이 부분과 관련된 모니터링을 좀 진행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의 이런 행태를 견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상적인 정부라면 당연히 민심, 여론을 듣고 견제를 당해야 되는데 지금 윤석열 정부는 그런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아무리 국민이 정말 여론조사가 아무리 낮게 나와도 그리고 아무리 떠들어도 듣질 않죠. 그리고 언론이 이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언론 또한 제대로 된 비판을 하지 않습니다. 현재 우리 언론이 정상적인 보도를 하고 있나를 보는 게 이번 모니터링의 이제 목표인데요. 제가 따져본 것은 그것입니다. 무턱대고 정부가 내주는 보도자료를 받아쓰고 있는 것은 아닌가, 제대로 된 질문을 하고 있는가, 팩트체크를 해서 보도를 하고 있는가, 특히 요 사도광산 관련된 보도를 그것을 좀 자세히 보려고 했습니다. 애초에 제가 제목 먼저 보내드리고 나서 사실은 모니터링을 진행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목으로 제가 쓴 것은 전쟁 범죄라는 과거사 문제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덮어주려고 하고 신군국주의를 꾀하고 있는 일본을 눈 감아주다 못해서 사실상 지지하고 있는 이 윤석열 정부, 그리고 그 윤석열 정부를 편들어주고 그리고 그와 공모하고 있는 이 언론의 행태, 이것을 좀 드러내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모니터링을 진행을 했고요. 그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사도광산 유네스코 등재라는 요 작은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링을 하려면 이제 매체를 정해야 되는데 사실 요즘 미디어가 매체가 워낙 많잖아요. 근데 다 하고 싶지만 <laughs> 다 하는 것은 무리가 있어서 6개의 종합 일간지만 가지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디어도 너무 좁히고 주제도 너무 좁혀서 이것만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을 뭐 언론 비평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한편으로는 이 조중동이라는 매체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요. 이들이 하고 있는 말이 또 다른 보수 언론들을 통해서 계속 확대 재생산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행태를 살펴보는 것이 우리 언론의 전체적인 논조들을 보는 효과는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기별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6월 6일에 유네스코, 그러니까 이코모스라고 하죠. 국제기념물 유적 협의회에서 일본에게 이제 보류를 권고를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는 굉장히 우리 입지를 높이게 하는 굉장히 유리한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당시의 보도들을 보면은요, 일본의 관방장관이나 외무상 모두 앞으로 우리가 한국과 성실하고 부단하게 정중한 논의를 해 나가겠다, 이렇게 굉장히 이제 자신들의 이런 불리한, 지금 우리가 이런 권고를 받아서 좀 마음이 불편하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물론 이 권고라는 것은 그래도 괜찮은 그 정도의 조금만 조금만 그것을 개선하면은 우리가 이것을 이제 받을 수 있다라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축제 분위기였다고는 합니다. 그런데 어찌됐든 한국의 한국과 협의를 해야 되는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입지였는데요. 이런 것이 나왔을 때 우리의 보도는 어땠는가를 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는요, 이때부터 이미 등재를 허락해주고 싶은 마음을 언론에 그냥 내비쳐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뉴스들을 보면은, 연합뉴스를 보면 우리 이제 정부 외교부가 이미 말을 합니다. 우리 입장이 반영되지 않는다면 등재를 반대해야 할 것이라고는 살짝 말을 하지만 투표까지 가는 상황은 최대한 피하면서 한일 합의를 이루려는 것이 양국 정부가 원하는 목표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양국 정부의 목표를 말할 필요가 없거든요. 애초에 우리 정부는 등재를 반대한다라고 그냥 말해버려야지 오히려 유리한 협상의 고지를 점령해서 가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애초에 이것을 동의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양국 정부의 목표 운운하면서 등재해줄 결심을 한 것이나 마찬가지인 이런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프레시안 보도를 제가 일부러 가지고 왔는데요. 이런 내용들은 제가 말씀드린 이런 조중동에서는 전혀 말하지 않죠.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서는 애초에 이것을 시도할 때부터 아주 강력하게 유감 표명을 하고 즉각 중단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렇게 반대 입장을 우리 정부가 취했어야 하는데 윤석열 정부는 그렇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드리고요. 이 보도가 나왔을 때, 이 결정이 나왔을 때 우리의 보도 태도를 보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신기한 것은 조중동조차도 이때에는 6월 달에는요, 이 결정이 나왔을 때는 자세히 보도를 하면서 신기하게도 일본이 지금 보류 결정이 났다. 그런데 강제노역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도록 일본이 조치를 취해야 한다라고 짐짓 일본에게 권고를 합니다. 강하게, 비교적 강하게. 특히 이런 태도를 많이 보인 것이 동아일보인데요. 저는 이거를 이제 사실 그때 당시에는 못 보고 이번 모니터링을 하면서 동아일보의 이런 칼럼들을 봤는데 굉장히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동아일보가 이런 센 얘기를 했어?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례들을 좀 읽어보면은요. 제가 어디다가 <laughs> 썼을까요? 의견기사 평가를 좀 보시면 동아일보의 제가 몇 페이지 특파원 칼럼 보시면 동아일보 광화문에서라는 그 칼럼을 보시면은요, 김상훈 칼럼이거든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걱정을 하면서 무엇보다 조선인 강제징용의 전체 규모나 신원 등이 정확하게 파악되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가 이것을 폭넓게 수집 연구하는 정부와 학계의 노력이 시급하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빨리 조사를 하자라고 했고요. 그리고 또 다른 그 특파원 칼럼에서는 이대로의 사도 강사는 역사 모욕이다라고 하면서 특파원이 현지에서 바라보는 분위기를 전하는데 지금 현재 분위기가 너무 들떠 있다라고 하면서 역사에 최소한의 성의도 비치지 않는, 내비치지 않는 이런 나라와 무슨 우호를 논하고 관계 개선을 꾀할 수 있을까? 반성까지는 기대도 하지 않는다. 사실을 기록하라는 국제사회의 요청이라도 제대로 이행하길 바란다. 이렇게 동아일보에서 따끔하게 일본에 대해서 화를 냅니다. 중앙일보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건 6월에 나왔던 칼럼인데 굳이 지지율까지 안 가더라도 일본의 역사 왜곡 시도에 눈 감으면 남는 건 부질없는 브로맨스의 추억 한 조각밖에 없다는 점을 윤 대통령 자신도 모를 리 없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외교에서 전례의 힘은 강하다. 사도광산 등재 논의의 시작점은 군함도 때 확인한 한국인이 강제로 노동한 사실에 인정이 돼야 한다는 얘기다. 심지어 일본은 피해자를 기리겠다는 군함도 등재 당시의 약속도 아직 제대로 지키지 않고 있다. 한국민이 51이 아니라 100대 0을 원하는 것은 당연하다. 우리에겐 양보할 이유도 명분도 없다. 이렇게 당연한 이야기를 중앙일보가 6월에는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권고가 나왔을 때에는 조중동 모두 다 사실은 이제 칼럼은 내지 않았지만 조선일보도 사실은 우리가 이런 자세를 보여야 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경향신문과 한겨레도 다 옳은 이야기를 다 했었고요. 그런데 27일까지 이제 계속 기다렸죠. 6월 6일 날 이런 권고가 나왔고, 그런데 이 시기에 그러면은 한 달이 조금 넘는 시기였잖아요. 6월 6일부터. 근데 이 시기에 그 보도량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과연 우리가 충분하게 보도를 했을까라는 고민이 좀 들었어요. 저는 이제 우리가 뭐 했더라면 이런 말을 해봤자 소용이 없지만은 이 시기에 우리가 조금 더 강력하게 우리 정부가 좀 더 제대로 된 그 협상을 할 수 있도록 촉구하는 보도들이 더 많이 나왔더라면 윤석열 정부가 이렇게까지 굴욕적인 결정을 했을까라는 그런 후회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냥 하겠지, 설마 이렇게까지 했을까라고 모두들 그냥 손 놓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언론 보도가 너무 부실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보도량이 이 6개 신문 전체를 봤을 때에도 한 달이 넘는 시간이었는데 6월 7일부터 7월 25일까지 54건밖에 되지 않고 요 기간 동안 조선일보는 6건밖에 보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적게 보도했고 가장 많이 보도를 했던 동아일보도 11건, 그리고 한겨레는 9건, 경향신문도 7건밖에 보도를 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강하게 압박하는 그런 보도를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정작 이게 이제 결정이 된 때에는 어떻게 했나 봅시다. 7월 26일에 아사히 신문이 내일 결정될 것 같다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아침 9시에 연합뉴스에서 이걸 받아서 아사히가 이렇게 보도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자 외교부가 그제서야 아, 우리 사실은 합의했어 라고 발표를 합니다. 그런데 외교부가 발표를 이제 정말 이제 그 아사히 때문에 할 수 없이 발표를 하죠. 발표를 하면서 우리 외교부가 변명 같은 얘기를 막 합니다. 그래서 국민 감정을 의식해서인지 2015년 군함도 등재시와는 다릅니다. 이번에는 구체적인 내용에 합의하고 실질 조치를 끌어냈습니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현지에서 조선인 노동자 전시를 합의해줘서 이게 실질적 조치다. 이렇게 막 잘했다. 우리가 왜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때에도 강제성 표현 부분에 대해서는 외교부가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날 하루 7월 26일 날 관련 보도는 19건이 나옵니다. 경향 4건, 동아 1건, 조선일보 2건, 중앙 4건, 한겨레 5건, 한국일보 3건인데요. 이게 이제 그날 하루에 나온 보도치고는 굉장히 많이 보도를 했죠. 그리고 이날 7월 26일 보도들을 내용들을 보면은요. 그 전에는 우리가 세게 가야 돼라고 얘기했던 언론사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보도 내용들이 갑자기 우리가 세게 나가야 돼라고 해놓고 이제 와서는 그렇게 세지 않은 정말 합의를, 정말 굴욕적 합의를 하잖아요. 그런데 정부의 그런 그 대응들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이런 보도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7월 27일에는 이제 진짜로 합의가 이루어집니다. 세계문화유산 등재가 됩니다. 이때에도 이제 제가 그 다음 파트 보시면은 7월 27일 보도량을 보시면 총 20건을 또 보도를 하는데요. 이때 보도를 보시면은 이제 더 한심해지기 시작합니다. 중앙일보 보도가 저는 가장 보면서 깜짝 놀랐는데요. 중앙일보 보도가 이제 그날 3건이었는데요. 이 3건의 제목이 정말 아트입니다. 세계유산 1. 사도광산 가보니 곳곳에 조선인 노동자 흔적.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 1. 한 노동자 기리는 전시물 이미 설치. 말보다 즉각 행동 노렸다. 한일 사도광산 등재 협상 막전 막후. 이런 제목을 뽑아냈습니다. 중앙일보 이 보도들을 보면은 사실은 지금 와서 돌아보면은 이 모든 것이 중앙일보 보도들이 사실이 아닌 내용들이 이제 와서 보니 사실이 아닌 내용들이 곳곳에 드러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됐을까? 정부의 보도자료를 그대로 베껴 쓰게 되면은 결국은 사실이 아닌 내용들이 되는 그런 내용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날 보도는 사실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날은 정부의 보도자료를 받아 쓰는 것 이외에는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은 과연 이 합의가 잘 된 것일까를 신중하게 보면서 보도하는 게 맞지, 이렇게 막 여러 건의 보도를 통해서 정부 보도자료만 막 이거 잘 된 거야, 잘 된 합의야, 우리가 정말 통 크게 굉장히 잘 외교력을 잘 발휘했어, 이런 식으로 보도해서는 안 되는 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전부 다 조선일보나 중앙일보나 굉장히 잘 된 것처럼 동아일보도 마찬가지죠. 전시물 임의 설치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반대로, 그러니까 반대로 아니죠. 제대로 한 보도들, 한겨레 보도 같은 경우에는 한겨레 굉장히 좋은 보도를 이제 했는데, 강제동원 빠진 사도광산 전시실 여기 보고도 합의라는 이런 보도를 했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다 기억하고 있는 이런 전시실입니다 하면서 그 전시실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 전시실 보고도 지금 합의했냐라고 했는데, 사실은 그 사진은 우리가 가서 찍은 게 아니고 외교부가 직접 보여준 사진이잖아요. 그런데 그 사진은 조중동도 다 똑같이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그 사진을 보면서 이런 전시실을 가지고 지금 우리가 이런 전시실 하나 받아냈다고 우리가 지금 합의를 한 것이냐라는 것을 얘기할 수 한 것은 한겨레뿐이었다는 거예요. 같은 날 그런 보도를 내놓은 것은. 그러니까 이 얘기를 먼저 하는 것이 굉장히 그게 기자고 그렇게 하는 것이 언론의 역할인데 그 내용을 한겨레가 먼저 했다라고 이제 그렇게 보이는 거고요. 조선일보나 중앙일보는 굉장히 민망한 보도들을 그날 내놨었다라는 것으로 이제 보고요. 그리고 강제노동 문구를 사용하지 않기로 해놓고 국민에게 거짓말을 한 이 외교부의 문제, 이거를 이제 요미우리 신문이 보도를 했습니다. 7월 28일에. 근데 이 내용이 정말 심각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 보도들을 보면은 이 내용을 거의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제가 이제 사설에서 지적한 것은 사실은 경향신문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보도를 통해서도 이것을 지적한 그 보도는 경향신문과 한겨레에서 두 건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요미우리에서 지금 외교부가 거짓말하고 있어. 우리랑 다 얘기해놓고 합의해놓고 강제성 조항 문제 없어라고 다 합의해놓고 국민에게는 강제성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일본이 알아서 다 한다 그래서 그 우리 괜찮아요. 이렇게 지금 다른 소리 했잖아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도 지금 경향신문은 사설에서 아주 따끔하게 이 강제동원 빠진 사도광산 유네스코 등재 정부 제정신인가 이렇게 세게 이제 비판을 하면서 이 와중에 일본 요미우리 신문은 이런 그 합의를 했다고 보도했다. 가해자인 일본은 조선인 동원의 강제성을 인정하지 않고 피해자인 한국이 전쟁 범죄의 흑역사를 묵인해줬다는 건 충격적이다. 윤석열 정부는 역사가 두렵지 않은가. 이렇게 아주 정확하게 지적을 하는데 왜 이 내용을 다른 언론은 전혀 이런 보도가 뭐 세상에 없는 것처럼 아예 얘기조차 하지 않고 있는가. 사설을 통해서도 이렇게 비판하고 있는데도 이런 것들이 진짜 어떻게 보면은 국민의 눈을 완전히 가리는 그런 보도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 다음 내용들은 그래서 7월 30일부터 최근에 10월 18일까지 사도광산 보도들을 쭉 정리를 해봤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보도량만 가지고 맨 마지막 장에 제 발제문의 맨 마지막 장에 이제 보도량을 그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체 총 보도량을 보시면은요, 6월 7일부터 10월 18일까지 쭉 보도를 보시면 경향이 101건, 동아일보가 고작 15건, 조선일보 24건, 중앙 43건, 한겨레 103건, 한국일보 54건입니다. 그런데 이 언론사들이 내고 있는 전체 보도량으로 대비해서 봤을 때 사실은 이제 한겨레가 보도량이 워낙 적기 때문에 한겨레는 0.6%를 할애해서 자신의 언론사의 전체 보도의 0.6%를 할애해서 이 이슈를 전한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 아젠다를 나름 중요하게 생각해서 보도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경향신문도 굉장히 많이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물론 경향신문의 보도량이 어떤 날은 왜 이렇게 적게 보도했지라는 생각이 드는 날도 있지만은 가장 잘 지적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것에 비해서 제일 웃기다고 생각하는 건 동아일보인데요. 처음에 6월 달에는 그렇게 세게 비판해놓고 정작 합의가 딱 이루어진 다음에는 완전 숨어버렸어요. 지적을 하나도 안 해요. 그래서 0.1%, 조선일보는 늘 그냥 0.1%, 그리고 중앙일보는 보도량은 있는데 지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0.2% 이렇게 그냥 국민들아 제발 이 사실은 몰라라 이렇게 하고 그냥 덮고 가는 이런 보도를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저희가 지금 사도광산 이야기만 했지만 한일 관계와 관련된 거의 모든 보도에서 이런 식의 보도를 계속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언론에게 지금 당신들은 국민의 공론장 형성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가, 아니면 윤석열 정부를 비호하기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가 되묻고 싶다라는 말씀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